안녕하세요. 제니 선교사입니다. 신약 참 쉽다. 열세 번째 사도 바울의 일생입니다. 사도행전의 후반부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인 일 차에서 사 차 전도여행을 읽어보면 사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빼고는 읽을 것이 없을 정도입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일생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프고 저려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께 사로잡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인생이었지만 주님을 증거하기 위한 그의 인생 여정이 너무나 험난하여 마음이 아픕니다. 주님을 만난 이후로 그는 옥에 갇히기도 하고 호시탐탐 그를 죽이고자 하는 유대인들에 의해 매도 수없이 맞았으며 세 번의 태장과 돌에 맞음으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자 전도여행을 떠날 때는 배가 파손되어 일주일 동안 깊은 바다에서 죽을 뻔한 위험도 겪었고 잠을 자지도 못하고 춥고 헐벗는 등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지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뚜벅뚜벅 걸으며 자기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가는 바울의 모습이 순교자의 모습과 겹쳐져 눈물이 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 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험난한 여정을 겪었던 사도 바울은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로마에서 일 차 감옥인 셋방살이 이 년 동안이 가장 행복한 시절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 시절에는 로마 군인이 지켜주는 안락한 장소에서 제자들을 마음껏 가르치면서 여유 있는 생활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일생을 보면서 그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한 이유는 무엇이며 전도 여행을 하면서 겪은 수많은 연단을 통해서 그가 어떻게 성화되어 가는지 그 과정을 찾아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만을 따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여러 지역에 보낸 서신서를 어떤 마음으로 썼는지를 찾아내야 주님의 뜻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 이십칠 권 중에 절반 정도인 열세 권이라는 엄청난 분량이 사도 바울 한 사람에 의하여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도 바울은 요즘으로 말하면 스펙이 훌륭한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습니다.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 순수 유대인이고 신분으로는 날 때부터 로만 시민권자이며 철학과 학문이 발달한 다소에서 태어나 좋은 문화와 환경 속에서 자랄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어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그리고 학벌로는 당대 최고의 바리새파 율법 선생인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엄격한 율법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철저한 바리새인으로 유대교에 충성하는 자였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사울은 사도들에 대한 박해가 시작되어 스데반이 순교할 때 성경에 처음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사울은 독실한 유대교 신자였으며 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유대교에 대한 소신과 열심으로 인해 기독교를 엄청나게 박해하며 다녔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빌립보서 삼 장 오 절 육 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사도행전 팔 장 삼 절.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의 기독교 박해는 예루살렘 교회에 그치지 않고 다메섹 성도들을 체포하기 위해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 다메섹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이 절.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그러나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극적인 경험을 합니다. 이 사건이 잘못된 신념에서 돌이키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오직 주님만을 증거하는 위대한 전도자가 되게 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십구 절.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여기서 우리가 사울에게 배워야 할 점은 다메섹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주님께 온전히 순종했으며 자기 열심과 자기 의, 그리고 자기의 모든 것, 즉 혈통, 가문, 학벌 등을 배설물만도 못하다고 고백하며 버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즉 자기의 의를 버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자기 십자가를 지는 첫 걸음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주님은 바울을 사도로 임명하여 이방인과 지성인들을 전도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그리고 사도 바울은 주님께 사명을 받은 후 아라비아에서 삼 년을 보내고 돌아옵니다. 아마도 사울은 그 시간 동안 앞으로 감당할 사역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바나바의 요청으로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게 된 바울은 그 놀라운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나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사도 바울의 열정은 곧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한 마음 때문이었으며 결국 그는 주님처럼 자기 목숨을 자기 백성을 위해 내놓는 믿음으로까지 나아가 십자가 복음을 완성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로마서 십 장 일 절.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사도 바울처럼 자기 목숨을 내놓는 믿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십자가 복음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